미친 거야? 어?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수고. <laughs> 뭐지? 저그당 <laughs> 같은데? 어딜 먹기스로 장거리전을 와바라매? 올 수 있겠냐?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. 잭스 썼는데 이씨. 조금만 더 봐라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아이 개새끼야! 그거를 깨? 죽어버려. <laughs> 죽어버려. 나오는 위치에다가 깔아놓고 못 들어오죠? 이거 깔고 어디 갔지? 장전. 아이씨, 너무 멀었다. 아니 C8 지뢰 어제 했겠대? 현무 쓴 거야 설마? 저기서? 너 뭐야? 알고 있었냐? 이게 말이 안 된단 말입니다. 벗기기 없을 텐데. 찾니? 어? 잘못 바뀌었다. 이게 뭐야? <clears throat> 어쩌라고요? 어쩌라고요? 예? 히히. 어쩌라고요? 어라 C8? <laughs> 어라 C8? 뭐지? <laughs> 아니 좀 총 좀 쏘냐? 왜 자꾸 먹키스로 도발하냐 너? 어? 좀 쏴? 어디 대도 하는 게 한방 커트. 에? 까부냐 자꾸? 터졌죠? 이히히 죽어버려. <laughs> 왜 자꾸 먹기스로 까부냐? 라떼는 말이야, 어? 이 총알도 장전해야 되고 방파도 없다 이 말이야. 어? 그때도 먹키스로 전투하고 다 했단 말이야. 어디서 감히 궁진세대 먹기들 가지고 와가지고 어이 나한테 롱전을 거는 거야. 뒤질라고. 에이. <laughs> 저번에 영상도 안 올려줘서 그거 재미가 없었나 보지. <laughs> 일단은 첫 번째로 보는 게 재미, 지루한가 안 지루한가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상함, 이게 많이 보던 그림인가 아닌가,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보는 게 논란의 소지. 만약에 이제 네가 일배충이다 그러면 이제 바로 걸러버리고, 그런 거지.
일단 배충이랑은 게임을 잘 안 하는데, 예, 그 컨셉을 잡고 애매하게 하는 애들이나 게임을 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 아, 저 새끼는 찐이었다. 코스프레가 아니고 찐이었다 이러면은 이제 영상으로 안 쓰지. 뭐 그런 겁니다. <clears throat> 주알마 걸릴 텐데. 그냥 들어오지 그랬냐? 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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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라. 풀었냐, 쫄? 에이, 제갈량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 한 대도 못 맞춰? 에이. 아! 이게 맞네? <laughs> 웃어? 뒤졌어요? 아니, 콤보를 갈겨야지. 이걸 그냥 떨구면 바꾸는 의미가 아리마생한데? 가는 척? 가는 척? 가는 척? 점프? 안 걸렸죠? 내가 써버리고. 터지죠. 아프겠죠? 무수랑 갑바랑 망토 빠졌나? 투구 빠진 건가? 뭐뭐 빠졌지? 이속 감소 있거든요. 앵스! 씨발, 승천기가 아니야! <laughs> 언제 바꿨디? 아, 이 길도 나고 논다고 바꿨다. 아, shit, the fuck up. 아, 죽어버리렴. 바꿔, 바꿔. 내가 만약에 기소 들어갔으면 좀 더 천천히 했을 건데, <laughs> 아니, 야, 왜 바뀌어있지? <laughs> 아니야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. 예. 안 들어와? 이게 상성상 제갈량이랑 피닉스랑 하면은 제갈량이 맞추면은 무조건 이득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. 안 되지. 일로 오든가. <laughs> 안 들어오면 너 손해다. <laughs> 맞추질 못하네. 들어와야지. 어? 이게 맞네. 씨발. 슉. 가는 척, 가는 척, 가는 척, 쫄? 가는 척, 가는 척, 가는 척 하면서 진짜 가버리고 쫄? 바꾸게 되죠.
어? 귀가 다 돌았네? <clears throat> 적극적으로 안 들어온다. 그러면 땅 따먹기 실패. 뭐지? 가는 척? 가는 척? 가드. 고시에 저거 소리가 헷갈려서 아까는 저기 뭐냐 그건 줄 알았거든요. 갑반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투구였었던 거. 이히? 아! 아프겠다. 이히? <laughs> 뭐하냐? 바로 박죠? 분명히 갑바, 아니 뭐냐 무수가 있을 건데. <clears throat> 야, 이 망토 쓰고 어떻게 하려고? 오케이. 아! <laughs> 무수를 그렇게 쓴다고? 후회할 턴데. 어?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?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게? 부릉냐! 여기서 바로 승천하고 기속을 그냥 번 놓고 그냥 아주 그냥 살뜰하게 죽여버려야 되는 거이지. 무효. 아. 아. 안 죽죠. 안 맞죠? 씨발! 와, 위험했다. 유후. 뚜두두두두. 뚜두두두두. 원코? 알았어, 알았어. 안 맞지? 씨발, 왜 맞지 이게? 안 맞지. 오케이. 한 번 봐줬다. 얘 뭐 덫에 걸렸는데? 뭐 하려고 그러는 걸까? 안 맞지롱! <laughs> 뭐 하려고 그러지? 안 보인다, 야. 망토거든? 버망이거든요? 온다? 안 맞지롱! <laughs> 뭐 하려고 이제? 어? 뭐 하려고? 안 맞을 것 같은데 뭐 당구 갑옷인가 이제? 아따! 안 맞지롱! 왔다! 어우 씨발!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풀려? 아니 씨발! 아니 버그임. 어. 아 모르겠고 버그임. 꼴받네. 웃어?
안돼. 제갈량 카운터임. 아야야야야, 키, 아니 엔터키. 아, 키보드 진짜 꼬라 터졌네 이 예비하고. 어? 바로 돌진. 토꼈다가 바로 돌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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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되죠. 카운터라니까. 이 상승 관계를 이해한 플레이가 바로 간지나는 로스트사가 플레이다 이 말이야. 싸죠? 싸버? 싸죠? 싸죠? 아이 달달하다. 좀, 아, 이게 맞아? 어디 가니? 바쁘니? 이걸 빠져나갔네? <clears throat> 꽝! 스킬 써줘. 안되지? 스킬 써줘. 스킬을 써, 예병. 아니, 그렇게 쓰지 말고. <laughs> 죽일라 그러네. 되겠냐? 아프겠당. 아니, 진짜 너는 죽었다, 너는. 봐주고 그런 거 없다. 지뢰를 존나 깨네. 아. 존나 느리네? 어? 존나 느리네? 아. 때려봐. 수고. 에이, 승자대. 압수. 내놔, 엄마. <laughs> 다리 저래연? 압수. 오니? 템 가온나, 빨리. 가온나, 빨리. 어쭈? 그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맞는데. 히히. 아이고, 죽어버리렴. 안되지. <laughs> 너무 뻔하지. 미친 거야? 어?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수고. <laughs> 이게 바로 링반동. 응? 이게 바로 링반동 하고 바로 래리어트 목까지에 팍!